One, two, three. One more time. 사랑해. One, two, three.
집중해야 되는 거고, 그러면 따라합니다. 왜? 왜 부르셨는지에 대해서 집중해야 돼요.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갇힌 몸이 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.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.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. 아멘. 오늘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믿으십니까?
네.
정말로 믿으십니까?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해요. 아직 그걸 막 못 느끼겠어요 해도.
<laughs> 되게 걱정 많이 했었어요, 어제부터 되게. 그래서 어제 일기를 쓰면서도 아, 되게 걱정도 많아서 아, 내 벽, 그래도 맡은, 제대로 맡은 게 하나가 벽화인데 그거 잘 마칠 수 있을까 너무 걱정되기도 하고.
어, 준비하면서 걱정이 됐던 게 처음에 모집을 할 때 갔던 사람들만 모집이 돼서 이월 달에 보고회를 하고 나서 아, 내가 느낀 이거를 많은 청년들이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처음에 모집을 할 때 그게 안 됐고.
언니가 진짜 범찬양 준비할 거 많아가지고 제가 사실 약간 스트레스도 받고 그랬는데 언니가 너무.
그게 오늘 선교사님이랑도 얘기했고 어제도 이렇게 계속 보니까 그게 진짜 정답은 없더라고요. 선교가 무엇인가, 왜 내가 해야 되는지, 그 목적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답은 없더라고요. 그냥 선교사님 말처럼 함께 하는 거고.
This is no performance, Lord, I pray it's worship. Empty words I can't afford. I'm not chasing.
오늘 인상 깊었던 시간이 어, 다 같이 막 그냥, 그냥 쉬려고 청년 그 두 방에 앉아 있었는데 <laughs> 찬양을 누가 틀었어요. 예, 아 근데 너무 이렇게 분위기가 너무 좋아지고 그 필리핀 친구들도 막 들어오면서.
아 진짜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. 그냥 몸에 소름이 돋을 만큼 아 진짜 이런 경험이 처음인 거예요. 뭔가 하, 이렇게 진짜 하나가 딱 됐을 때의 모습인 것 같아서 너무 신기하고.
그래서 오늘 장 보는 데까지도 아, 너무 힘들다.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데 이제 애들하고 더 친해지고 얘기하고 같이 예배드리고 하면서 이게 싹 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오길 잘했다. 그리고 회개를 엄청 많이 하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.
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. 그 청년들도 예상한 것보다 너무 많아서 정신도 없고 통제가 더 쉽지가 않아서 힘들었고, 또 장을 보러 갔는데 애들이 예산은 정해져 있는데 막 담고 그런 거에 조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했는데 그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, 그리고 막.
광오빠 말대로 광오빠랑도 마트에서 얘기했고 요리대 하고 나서도 혜미 언니랑 얘기했는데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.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힘든데?
저 또 기대가 좀 있었던 이제 선교인데 저도 의외로 그냥 오늘 아침에 되게 아, 오늘 하루 종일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렇게 느낄 여력이 별로 없었고 그랬던 것 같고.
진짜 어.
저는 일단 사실 제가 몸 차는 게 엄청 부담 갖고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도 사실 별로 하고 싶진 않았는데
전도를 하, 하러 갔는데 비가 하려고 시작하니까 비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막 바닥은 미끄럽고 어, 땀나고 그래서 좀 마음이 좀 하고 싶어서 해야 되는데 따라가는 듯한 느낌으로 했는데 정말 다들 열심히 쓰레기 줍고.
그러니까 그 조나단이 누구냐 하면 조나단이 형제가 네 명이에요. 엄마가 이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처치 멤버였는데 얼마 전, 몇 년 전인가 폐암으로 돌아가신 거예요. 폐암으로 돌아가셨고, 그래서 조나단을 딱 그걸 알고 딱 잡았는데 저는 간단히 기도하고 나가려고 했는데 애가 너무 울고 있는 거예요. 너무 흐느끼어서. 그래서 하나님 제발 조나단과 함께 해주세요. 그 기도를 하는데 서로 막 저는 그때보다 <laughs> 통곡을 하면서 오늘 찬양 붙잡고 애들하고 기도하는 사람마다 하나씩 하나씩 기도하는 정말 정말 눈물이 끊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. 확신이 든 건 이건 내 마음은 전혀 아니거든요. 내가 주신 거예요. 내가 쥐어짜낸 마음 하나도 없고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된 거죠. 부어주시는 거예요. 아버지 마음 내게 주소서 그 전에는 그거를 경험해서 또 했던 거지 제 것은 아니에요.
그레이슬리가 이렇게 앉아서 씻어주는데 너무 성심껏 씻어주는 거예요. 너무 성심껏 씻어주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뭘 그렇게 더 해주려고 그러냐는 생각이 든 거예요. 우리한테 그간 너무 많이 해줬잖아요. 그래서 그만해라고 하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 성심껏 씻어주는데 예수님 사랑이었어요. 그래서 눈물이 막 쏟아지기 시작했어요. 어...